안녕하세요. 한국인테리어 방송의 윤희정입니다. 최근 규모 오 이상의 강진에 내 집 안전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현재까지 파악된 지진 피해액만 해도 백억 원 이상이라고 하니 적극적인 지진 대비에 신경을 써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지진의 안전지대일까요? 이천십오 년에 실시한 국정감사에 따르면 서울시 건축물 네 곳 가운데 세 곳은 내진 설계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또한 우리 집 내진 설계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길이 없어 주민들의 불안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지진에 튼튼한 집을 지으려는 사람이 늘고 있는 가운데 어떤 구조보다도 내진 성능과 단열 성능이 뛰어난 스틸하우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목조주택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쾌적하고 또 모든 규격화돼 있기 때문에 단가도 싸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목조주택을 선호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변형이 올 수 있어요. 어, 뒤틀리거나 또는 어, 습기가 많은 곳에는 부패할 수 있고요. 근데 그러한 단점들을 스틸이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스틸은 정확한 치수에 한번 시공하면 변형이 전혀 없고 또 나무보다는 훨씬 튼튼하기 때문에 태풍이나 지진에도 어, 강한 구조입니다.
여기 스틸하우스 설계 시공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가 있는데요. 본진, 여진에도 끄떡없는 탄탄한 내진 설계를 갖춘 주식회사 그린스타 개발입니다.
어, 생각 못 했거든요. 저희는 네. 황토 쪽만 생각했는데 여기 막상 현장에 오니까 헉, 이제 많은 맞네. 무궁무진하네요. 괜찮아요. 근데 여진에 또 강하다고 하니까 그 여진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기법도 사용했다 그러고 또 예. 튼튼해 보이고 예. 어, 미래형 주택으로 <laughs> 그렇죠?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저렴한 비용으로 건립 가능한 초소형 전원주택이 대세인 요즘, 그린스타 개발은 이러한 흐름에 맞춰 소형주택의 한계를 넘은 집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어, 소형주택 십삼 평형, 십육 평형, 이십일 평형 이 세 가지 소형주택 모델을 가지고 어, 전시회에 나왔습니다. 이제 소형주택은 이동식으로 밖에 지금 시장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작은 집은 건축회사들이 타산이 안 맞기 때문에 건축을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선택이 이동식 주택뿐이 없었는데 그 컨테이너 하우스나 또는 목조로 해서 이동식 주택으로 만든 주택들이 주택으로서, 정상적인 주택으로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장 시공입니다. 저희들은 스틸하우스에 panelizing, 판넬을 공장에서 만들어서 그것을 현장에서 조립하고 거기에다가 나머지 외단, 내외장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이 소형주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주택은 녹이 슬고 쾌적하지 못하는 등 일반 주택처럼 사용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린스타 개발은 이동식으로만 형성된 소형 주택 시장 속에서 소형 주택의 한계를 넘은 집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스틸하우스 설계 시공 전문회사 그린스타 개발에서 그 해답을 찾으십시오.